뭐가 맛있어요, 할매?
다 맛있지 그럼. 그 요새 MZ는 목이 뭐야 이 미친 약자지 진짜.
MG가 뭡니까?
아이씨.
어이! 예, 부장님. 예, 고차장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, 우리나라가 베트남하고 수교한 지도 이제 11년째인데, 이제는 막 우리 삼장식품 고추장, 된장, 간장을 베트남으로 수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한국에서나 잘해라.
예. 아, 배고프다. 온 김에 밥이나 먹자. 실내부터 벌써 베트남에 와 있는 것 같네. 사장님, 저 어디 앉으면 됩니까?
아 이런 씨 그냥. 아 지금 사방이 빈자리인데 뭘 물어제껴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앉아 이 새끼야. 아이 참. 다 같이 어디서 삐죽거리고 와가지고 뭘. 아 장사하는데 죽겠는데 진짜 짜증나게 씨 진짜. 아유 확 그냥 씨. 아유 씨.
베트남에서 온 욕쟁이 할매인가? 뭐가 맛있습니까? 뭐가 맛있어요, 할매?
뭘 뭐가 맛있어? 다 맛있지 그럼. 그 주인장들이 뭐라 그래? 그럼 딱 보면 몰라? 아 답이 안 나오는 소리를 하네. 요새 MZ는 아이씨 진짜 씨.
MG가 뭡니까?
아 이게 MZ 아니구나. 아이씨 MZ가 뭐긴 뭐야 이 미친 약자지 씨 진짜. 아이씨.
빨간 쌀국수 없어요, 빨간.
아 퍼렁뭐?
아니, 파란 거 말고 그 빨간 거.
그런가 퍼렁뭐?
아니, 파란 거 말고 빨간 국물 그 쌀국수 먹고 싶어서 왔는데.
아니 그러니까 시뻘건 국물 말하는 거 아니야 이 퍼렁뭐?
예, 그거 주이소, 예.
아 참. 아 왜 이렇게 화가 나지? 어깨 펴 이 새끼야. 뭐 아유 씨. 그런가 퍼렁 뭐?
아이, 감사합니다, 할매.
역시 우리 장들하고는 다른 느낌인데? 중국집 춘장 같기도 하고 향신료 향도 나고. 오, 강렬하네.
아유.
아유, 벗어나십니까?
아니야, 이거 원래 셀프야. 그 일어나가지고 그 얼른 얼른 이렇게 갖다 놓고 처먹을 생각을 해야지. 아니 가만히 앉아가지고 뭘 이러고 이지야 이씨.
<laughs>
웃지 마 정부터 이씨.
예. 아, 할매. <laughs> 아, 우리 할매 생각나네. 아.
예. 아이 뜨거워 야. 건드리지 말어. 그것도 그 가만히 앉아 있을 때는 또 그냥 움직이고 움직여야 될 때는 가만히 앉아 있고 이거 또 너 그래서 사회생활 어떻게 할래? 아유 씨.
감사합니다.
에이 저거 뜨거울 때 얼른 얼른 먹어.
와, 야, 찌개네. 와. 오, 칼칼하면서도 부드러운 육수. 오. 야, 해장이나 반주로 딱이겠네. 할매, 요, 저, 소주 한 병 있어.
소주? 예. 소주 못 처먹게 생겼는데?
아, 잘 먹습니다. <laughs>
못 처먹게 생겼어. 맥주 마셔. 베트남 맥주 마셔. 아유, 자.
예. 아니, 쟤는 소주 먹고 싶은데.
아, 이거 마셔. 이게 저기 비싸.
아, 그리고 진짜 한 병이면 되는데.
아니, 새벽 마셔. 시골 남자가 무슨 패기 있게 소주 딱 시키더니 무슨 맥주 갖고 오니까 금세 좀 비싼 거 갖고 왔다고 빡 쫄아가지고 그러니. 그 조갈라니까 얼른 마셔.
예.
아유, 시원하겠다.
아, 와, 진짜 시원합니다. 와, 맛있네. 오, 와. 역시 술은 어느 나라 술이든 술술 들어가는구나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자. 쌀국수 면이 부드럽게 내 입안을 채우는구나. 대창이 실하네. 쫄깃해, 맛있다.
뭘 웅웅거려. 맛있으면 맛있다. 그냥 얘기를 하지.
속마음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.
그래?
맛있다고. 예.
어, 그래?
면이 쫄깃쫄깃하지? 그럼 나도 우리 집 음식이지만 그걸 삼시세끼 먹어도 맛있더라고.
맛있다.
그지?
응.
그럼.
이 앞치마는 없지?
앞치마 없는 집이 어디니?
아, 제가 가져올게요.
아, 됐어, 앉아있어.
제가.
면 불어. 빨리 처먹어, 이씨.
예. 아, 감사합니다, 할머니. 할머니, 감사합니다. 예. 예.
야, 이 새끼. 아, 이 미친 아니야, 이거. 야, 너 육수에다가 이거, 너 이거 푸는 거야? 너 지금 이거 풀라 그랬어?
아, 이게 소스 좋아해가지고.
아, 나 이런, 나 이, 야, 이 새끼야. 너 이거 육수가 우리가 이거를 얼마나 열심히 만든 육수인데 이거를 시뻘건 육수에다가 이걸 시꺼먼 거랑 시뻘건 걸 넣어가지고 처먹으려 그러니 이거를 육수를 아주 그냥 21시간 이상을 과가지고 그냥 이걸 갖다 뼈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그걸 자글자글 끓여가지고 거기다가 씨를 막 향신료랑 맛있게 해가지고 이거를 18시간 이상을 갖다 끓인 거를 갖다가 거기다가 그걸 갖다가 먹는다고.
몰랐습니다.
아이씨, 진짜 씨.
18시간 이상을 끓인 육수.
그럼.
뭐 정성이, 할매 정성이 엄청 들어갔네.
야, 이 22시간 끓인다니까, 22. 그건 고기 찍어 먹는 거고.
아, 고기 찍어 먹는 거구나.
아, 이 새끼, 아우, 답답해가지고, 이거, 씨. 술이나 홀짝홀짝 처먹을 줄 알지, 이거, 씨. 아우, 씨.
아, 계속 전화하네. 할매!
왜?
할머니, 양파 좀 더 주세요, 양파.
셀프야, 이 새끼야!
아, 양파 맛집이네. 맛은 확실하다, 확실해.
아이고, 아이고, 이렇게, 그렇지. 나는 이렇게 음식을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잘 먹으면은 내가 아주 마음이 좋아.
자, 감사합니다.
그러면 얼마나 이렇게 이뻐 보이나 몰라. 그럼 인상이 아주 그러고 보니까 참 좋으네.
아이, 감사합니다, 할머니.
아이고, 내가
이 뭡니까?
이거 아까 내가 우리 청년인지 아저씨인지 내가 보자마자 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, 아유, 그러니까 내가 미안해가지고 내가 이거를 우리 저 이거 크리스피 포크 요걸 좀 만들어 봤어요.
아니, 아니에요. 예. 아이고, 괜찮은데.
아유,
서비스입니까?
라고 자빠졌네, 이씨. 이거는 뭐 입만 열면 다 서비스니, 이 새끼야?
아니, 안 시켰는데.
25만 원이야, 이 새끼. 25만 원.
아니, 안 시켰는데, 뭐.
안 시켜도 먹어. 이거 크리스프 먹고 이 시그니처 메뉴라고 우리.
아, 예. 찍어서.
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보드랍고 과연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만하다.
야. 껍데기가 완전 과자.
야, 네가 이걸 잘 먹는구나. 이걸 좋아해. <laughs> 왜? 이것도 마시다 보면은 내가 이렇게 짝으로 갖다 놓을 테니까 천천히 마셔.
하루 매상을 지가 다 올리는 거 아닙니까?
그걸 네가 다 올려야지. 그럼 누가 올리니?
아, 예.
뭐 왜 이것도 서비스로 주냐?
아, 아닙니다.
아씨, 짱나게 말이야, 씨. 야, 말이 나와서 말인데.
할매 일 좀 보여줘. 일 좀 보여줘, 일 좀.
야, 말이 나와서 말인데 말이야. 우리 여기 저 반새우 있지? 어?
네.
저거는 우리 저기 사장이 있잖아. 소고기 싸갈 수 있어, 저거 포보. 어? 그래가지고 그걸 3년에 갖춰 딱 배워와가지고 그냥 그 나시를 그래 가지고 그냥 크리스피한 아주 그냥 씹다 보면 그 누룽지처럼 탁 크리스피 크리스피한 어떤 식감까지 그냥
제발 그만!
라고 자빠졌네, 이씨.